늘어만 가는 차량, 복잡해져만 가는 교통 환경으로 관내 어린이들의 등하굣길이 위험에 노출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철저히 단속하고 있습니다. 최보슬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.
마포구는 관내 어린이들의 등하굣길이 좀 더 안전하고자 지난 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주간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철저히 단속합니다. 단속 장소는 마포구 어린이 보호구역 마흔일곱 개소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법규 위반은 벌점과 범칙금이 두 배 높게 부과됩니다. 신호 위반은 벌점 삼십 점, 범칙금 십이만 원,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은 횡단보도에서 위반 시 벌점 이십 점, 범칙금 십이만 원, 일반 도로에서 위반 시 벌점 이십 점, 범칙금 팔만 원, 통행금지 및 제한 위반은 벌점은 없으나 범칙금 십이만 원이 부과됩니다. 또 속도 위반 시 사십 킬로미터 시 초과 육십 킬로미터 시 이하는 벌점 육십 점, 범칙금 십이만 원이고 이십 킬로미터 시 초과 사십 킬로미터 시 이하는 벌점 삼십 점, 범칙금 육만 원, 이십 킬로미터 시 이하는 벌점 십오 점, 범칙금 육만 원이며 불법 주정차 시 벌점은 없으나 범칙금 팔만 원이 부과됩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